안녕하세요. 정희예요.
제일 중요한 딸기 그릇.
<laughs> 오늘은 올챙이무 옥수수 국수 탱글탱글하니 이것에 포장되어 온 김치와 김 그리고 양념장과 함께하는 메밀전병과 메밀 배추 전부침과 같이 이렇게 해서 김가루도 넣고 김가루도 포장해 주셔요.
얘는 진짜 그리고 시원하게 일부러 들어갔어.
한 입 싹.
네스프레소는 커피 한 잔에 좋은 원두와 특별한 경험을 담았습니다.
음,
네스프레소는 환경을 보호하고
배추전도
커피 농부를 도우며 미래를 위한 행동을 합니다.
얼마나 얇게 부치셨는지 음. 간장에 쭉 찍어서
좋은 커피가 있는 아름다운 삶을 위하여. 네스프레소 What else?
음,
나비엔, 지구 공기 어때?
음, 공기질이 별론데.
나쁜 공기는 집 밖으로.
그리고 메밀전병.
요리한다.
집안 전체 공기에서 주방 하나의 시스템으로.
강원도 영월의 특산품이랍니다.
청정환기
음, 맛있어요. 이렇게 따뜻해진 날씨에 냉면보다 나은 것 같아요.
알바천국에는 브랜드 자리가 이만큼. 알바천국
올챙이 국수랍니다. 네.
알바자리 천국, 알바천국.
한 숟가락 더.
이어서 이삼일공이 너는 매일매일이 방송됩니다.
음,
에스비에스 퍼니.
그냥 쑥쑥 마구마구 들어가요. 음, 음. 정말 맛있어요. 메밀은 어, 뭐라고 말해야 되지? 사람이 열을 가라앉히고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궁금하다면 월화수목금 오전 열 시
옥수수로 만든 국수, 올챙이무 국수, 탱글탱글하죠.
가장 소중한 사람은 할머니예요.
완전 제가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랍니다.
할머니는 잡을 게 없다는 걸 알지만 해초라도 팔기 위해 위험한 강물바다에 들어갑니다.
포장되어
홀로 집에 있는 아홉 살 동준이는 겨우 끼니를 때우는 서툰 집안일을 합니다.
올챙이무 국수와 메밀전하고 메밀전병으로
아픈 할머니를 위해서입니다.
하여서 한 끼 제대로 거느고 있어요.
아프니까. 안 아팠으니까.
쭈릉. 포장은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한 움큼씩 약을 먹으면서도 쉴 수 없는 할머니.
짠. <laughs>
아픈 할머니를 생각해 동준이는 춥고 배고파도 먹고